rept, repeat 함수를 이용해서 평점을 별점으로 변환시켜 보겠습니다. equal 입력합니다. 그리고 repeat, rept 불러옵니다. 그리고 별 표시 지 삼, 지삼은 표 밖에 있기 때문에 에프 사 키 눌러줍니다. 구분하고 쉼표, 평점 지 오 가로 닫습니다. 엔터 치면 평점이 별점으로 바뀌었습니다. 채우기 핸들로 나머지도 변환시켜주면 됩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